이게 난이도랑 올라가는 거지 뭐.
어.
야, C1 조심, C1 조심.
왜?
여기 바로 앞에 그거 있다. 사무실.
야, 바로 앞에 그거 있어. 벌레들.
바로 저기 깰까?
야, 진짜 옛날 저런 MT
여기? 가자.
좋았어, 좋았어.
야, 어디로 갈 거야? 야, 일단 여기 포석 있어. 부터 하자. 떡자, 같이 닦자, 여기.
어디?
여기 위에 하나 있는데. 하나 갈리고 갈까?
가자, 가자, 가자.
떡자 조심.
오케이,
너무 들어가지 마. 괴정 다 박는다.
오면 잘못 건드렸네.
야, 들어가자. 이제.
오케이.
들어갈게.
뭐야, 잘못 건드렸다.
어, 야.
뭐야? 뭐 좆도 없는데?
아, 도와줄게. 거기 너밖에 없다.
뭐야.
아, 있다. 샘플 하나 있다. 가자.
이건 뭐야? 상호작용?
아, 나 샘플, 아니야. 샘플 먹었어, 내가.
오케이.
자. 야, 저쪽에서 존나 온다. 야, 이제 이동하자.
응, 가자.
음.
내가 깔아놨어.
아, 왜 이렇게 많아.
어, 게틀링.
왜 뒤에서 우티 안 내려?
어? 아, 나 이거 뭐 있길래.
야, 성아. 이거 먼저 까자. 야, 저거 까야 돼, 성아.
차저 피해서 돌아가는 중.
야, 뭐 온다. 뭐 오는데?
야, 찾아와, 찾아와.
에, 팀킬 조심.
얘 꼬리, 꼬리, 똥꼬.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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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어우, 씨발.
리블 보소 이 새끼.
누가 개 맞고 있는데?
똥꼬 똥꼬 지금.
세 방 맞췄다, 세 방.
뭐 아직 안 죽었네?
터졌어, 터졌어. 터져 죽었어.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죽었어.
강한 놈이야, 저게.
야, 징이야. 씨발, 몇 방을 맞춰야 되는 거야? 야, 송이 쪽 붙자, 송이 쪽.
오케이.
나이스.
야, 보급 쿨 계속 돌려야 되냐?
그건 아닌데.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뒤쪽 근데 쌓이겠다, 이거. 쌈 싸고 키웠다.
야, 뒤에 잡아야겠는데, 저거. 너무 많아.
어, 저 뒤에 한번 컷 하고 가야 돼. 아니면 뭐 깔아놓고 가든지.
이게 어디?
아니다, 그냥 깔.
안 보이는데?
탭 눌러봐. 뒤에 탭 눌러봐. 존나 많네.
아, 그러긴 하네. 오, 씨발!
아, 씨.
<laughs> 어, 3킬 해버려야, 혼자서.
아,
미안, 얘들아.
그 새끼는 아군이고 뭐고 그냥 다 쳐 죽인다니까?
우리가 잘 피해야지.
아 말 성희 형인데.
아, 여기서 킬스 올려버리네.
미안하다. 아, <laughs> 나 죽었네.
아,
어야. <laughs> 살리고 죽었냐?
어, 아, 다 죽어도 살아나.
<laughs> 지랄 났네 진짜. 지랄 났다 진짜.
왜 니네 다 거기냐?
아 송아.
미안하다.
이거 내려오자마자 나오자마자 못.